어, 지금부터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이 주최하는 시간선택제 일자리 해외 사례 연구 발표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발표회 사회를 맡은 노사발전재단 시간선택제 일자리 티에프팀 서영도입니다. 이런 뜻깊은 행사에 사회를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시간선택제 일자리 해외 사례 연구 발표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주신 여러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연구 발표회는 이천십삼 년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이 공동으로 발주한 시간선택제 일자리 해외 사례 연구의 연구 성과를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은 시간선택제 일자리 정착과 앞으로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교훈을 얻기 위하여 관련 분야의 전문 연구 분야들을 모시고 네덜란드, 일본, 영국, 스웨덴, 독일 등 시간선택제 일자리 해외 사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오늘 진행될 오 개 국가 및 기업들의 생생한 사례에 대한 연구자분들의 발표와 뒤이어 진행되는 토론을 통해 시간선택제 일자리의 발전을 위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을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오늘 발표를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용노동부 이재흥 고용정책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고용노동부 임서정 대변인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